어제 경기에 이어서 오늘도 잠실 야구장은 매진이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셨는데 김재호 선수가 또 승리로 함께 어, 승리의 기쁨을 드렸습니다. 소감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린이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만원 관중에서 즐거운 경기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어린이날을 어, 위해서 저희가 또 열심히 어, 행사도 많이 준비했는데 어, 많이 즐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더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제 이어서 연속 이틀 동안 순서 선정이 됐기 때문에 오늘 인터뷰는 좀 짧게, 마지막 질문은 어린이 친구들에게 덕담 한마디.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네.
고맙습니다. 김재호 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딸과 함께 인터뷰 자리로 걸어오고 있는 승리 투수 후랭코프입니다.
아!
Congratulations.
I'm gonna hold the mic for you.
후랭코프가 오늘 기분 좋게 승리를 챙겼어요. 승리 소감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Say something for tonight's game.
Uh, great job. It was a great win. You guys were awesome the whole time. Thank you.
예, 팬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support해 주셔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목소리가 무척 밝은 것 같아요.
Your voice seems really happy today.
Really happy? Wouldn't you be happy if you were holding this thing right here?
딸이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행복 안 할 수 있겠습니까?
글렌에게 어, 나중에 글렌이 영상을 볼 수 있을 때 어, 언어를 좀 알게 될 때 글렌이 함께 했다는 이 순간을 기억할 수 있게 글렌에게 한마디, 사랑하는 어린이 자녀에게
She wouldn't probably remember this moment because she's too young, but like in the future, if she, if you want to say something to her, what, what, what is it gonna be?
영상 편지.
I don't know. I love you. <laughs> I don't care. <laughs>
I love you. 사랑한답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어린이 친구들이 경기를 보고 뭐 많은 어린이 친구들의 꿈과 희망을 가져라 하지만 사실 승리의 기쁨을 전해줬잖아요. 후랭코프가 어린이 친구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Today's a Children's Day. Can you please say something for the children?
uh, thank you for being here. I hope y'all had a great time fighting Doosan.
예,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두산.
마지막으로 후랭코프 어렸을 때 한 열 살 정도 때 무슨 생각하면서 살았는지 궁금해요.
<laughs> When you were little kids, like ten years old, what were you, what were you thinking? Like, what were you going through your mind?
Just have fun. <laughs> I mean, I don't know.
그냥 잘 모르겠는데 즐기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두산 베어스의 어린이 친구들도 두린이들도 후랭코프와 잠실 두산 경기를 보면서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Hopefully they had enjoyed at the same time.
후랭코프였습니다.
와! 네, 이 년 연속 어린이날 시리즈를 수입한 두산 베어스입니다. 애프터게임 시작합니다.
We are Bears! 우리 Bears!
감독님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바이.
안녕하세요.
한 번 더 해주십시오. 그럼 제가 말하겠습니다. 유니폼 잘 어울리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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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혹시 이따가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할 게 없는데?
지금, 지금, 지금 할까요? 혹시 가능하시다면.
뭐 할 게 없는데요?
어, 할 게 없으시다뇨. 오늘 주전으로서 활약을 해주셨는데 좀 어떤 걸 느끼셨나요?
오랜만에 스타팅이어가지고 좀 긴장도 되고 잠실에서 거의 한 이 년 반 만에 스타팅이라 만원 관중이어가지고 근데 하면서 팀 타자들이 점수 많이 내주고 해가지고 좀 편하게 했어요.
오늘 또 만원 관중이었어요. 두린이의 영웅이셨는데 두린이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 말고 잘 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무슨 소리세요? 제가 진짜 얼마나 응원했는데.
그래도 좋은 모습 보여줘가지고 다행이라는 생각 들어요.
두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한번 주시겠어요?
꿈과 희망이요?
사랑한다 두린이 막 이러면서.
계속 커서도 두산 팬들이 돼주기를, 건강하게 잘 자라주기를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어린이날을 축제로 만들어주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어린이날이요?
음.
매 경기인데 그냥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 했는데 그래도 어린이날인데 이렇게 이겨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또 이현이의 자랑스러운 아빠였는데 이현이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이현이요? 아, 이현이 경기하는 내내 자던데요?
<laughs> 아니에요, 자랑스러웠을 거예요. <laughs>
<laughs> 아니, 계속 자고 있는 거 위에는 자고 있는 게 계속 보여.
아니, 그래도 깨어났을 때 이 영상을 보라고.
영상도 안 보는데 잘.
아, 한 말씀 해주세요, 한 말씀.
아, 너무 쑥스러운 것 같아요.
아, 이런 sweet한 아버지가 되셔야지 이제 나중에 유대감도 둘이 있을 때.
나중에 그건 둘이 있을 때.
알겠습니다. 그때 기회를 노려서 찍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